여행지 바가지 논란, 어제 오늘 일은 아니지만 이러면 누가 또 가고 싶을까요? 결국 울릉 군수가 사과했습니다. 강경모 기자입니다.
울릉도의 한 식당.
삼겹살 비계 양이 이게 맞나?
삼겹살 이 인분을 주문했는데 하얀 비계가 절반이 넘습니다. 식당은 문제없다고 말합니다.
저희는 뭐 김치고기처럼 우리가 밥을 뜬다는 삼겹살을 하는 게 아니라 우선이 갖고 저렇게 공중을 쓸어드려요.
하룻밤 묵은 숙박시설에선 에어컨이 고장났지만 업주는 별 조치도 없었습니다. 하루 숙박비가 구만 원이었는데 오히려 퇴실 재촉 전화를 받아야만 했습니다.
어, 저 정도 시설이면 큰 도시 번화가로 가면 평일이니까 사, 오만 원이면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구만 원?
울릉도 바가지 논란이 다시 불거지자 결국 군수까지 나섰습니다.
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 친절과 서비스로 무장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는 진리를 명심하고 다시 태어나겠습니다.
논란이 된 식당과 숙박업소엔 영업정지 일주일 처분을 내리기로 했습니다.
시설이면 만 하고 가버리시네.
채널A 뉴스 강경모입니다.